오 년 전 일본이 군함도 등 근대 산업시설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는 과정에서 한 약속. 하지만 말뿐이었습니다. 기념시설에 강제징용 사실을 담기로 해놓고는 쏙 빼버린 겁니다. 대신 자기네 자랑만 들어있었습니다. 정규해 기자입니다.
도미타 고지 일본 대사가 외교부 청사로 들어섭니다. 일본에서 새롭게 문을 연 산업유산 정보센터가 강제징용 내용을 왜곡 전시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우리 정부가 일본 대사를 초치한 겁니다. 일 대사를 상대로 강한 유감을 표시한 우리 정부는 별도의 대변인 성명에서도 우려와 실망이라는 단어를 써가며 일본을 비판했습니다. 앞서 일본은 지난 이천십오 년 메이지 시대 산업유산 스물세 곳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면서 군함도 등이 논란이 되자 강제노역 사실과 희생자를 기리는 정보센터 설치를 약속했습니다.
Japan is prepared to incorporate appropriate measures into the interpretive strategy to remember the victims, such as the establishment of information center.
하지만 최근 공개된 정보센터엔 일본의 산업화 성과를 자화자찬하는 내용만 있을 뿐 강제징용 사실을 보여주는 내용은 쏙 빠졌습니다. 특히 일본은 유네스코에 제출한 두 차례의 후속 조치 보고서에서도 이런 내용을 배제했고 세계유산위원회 당사국 간 대화 권고도 응하지 않아왔습니다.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에 따른 일본 기업의 자산 매각 본격화와 수출 규제, 여기에 군함도를 둘러싼 역사 왜곡이 또다시 더해지면서 한일 관계가 더욱 얼어붙을 전망입니다. MBN 뉴스 정규해입니다.